올해는 내가 보기엔 올해만 좀 살림을 잘 하고 지나가서 국민들이 조금 편해질 거고, 내년에는 이제 외교적인 문제에서도 좀 잘 풀려갈 거야.
네.
그러다 보면은 뭐 어차피 대한민국은 무역에 의존하는 나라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죠? 그냥 수출이잖아.
네. 수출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그 경기는 괜찮아질 거라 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어, 전반기, 후반기 이렇게 나눠져 버렸어요. 대통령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선생님이 딱 보시는 어, 지금 현 대한민국의 운기가 어떤지, 그리고 앞으로는 좀 어떻게 될 것인지 혹시 나오는 게 있을까요?
나오는 게 있어야겠죠?
네.
<laughs> 대한민국의 운기는 한번 바닥을 갔었어.
<laughs> 그쵸.
그 한번 바닥을 간 게 꼭 전 정권 때만은 아니야.
음, 네네.
그지? 그냥 이름도 되기 싫어서, 또 말들 많으니까.
그쵸.
그래서 그 사람이 싫어서가 아니라 말 잘해야 돼.
네네.
<laughs> 몇 년을 계속 바닥을 기어왔단 말이야. 누구 정권, 누구 정권, 누구 정권서부터 뭐 걔가 잘했든 못했든 떠나서 대한민국 운기가 그랬는데, 근데 한 나라의 국운을 우지자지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수장이야.
그쵸. 네네. 네. 네. 음, 그쵸.
그지?
네.
어떤 수장이냐에 따라서 힘든 운도 잘 피해가면서 요령껏 좋게 와전될 수 있게 만들 수 있고, 그쵸?
네네. 네. 그쵸.
또 더 힘들지 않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 힘든 운도.
음, 그쵸, 그쵸.
그치?
네.
근데 어떤 수장이 오면 힘든 운에 들어도 더 힘들어지는 거야.
음, 네네.
잘못된 수장이 오면. 그죠?
그쵸.
좋지 못하게 해도 배려놓지 말아야지.
맞죠.
그지? 근데 이번 수장은, 요번 대통령 살림을 참 잘한다.
네네. 아, 살림은 참 잘한다.
음, 설거지도 잘하고 빨래도 잘하고 밥도 잘 짓고 어, 애도 잘 보고 잘한다.
음, 음, 네네. 음, 가정적으로 화목해지는 일들이네요.
그렇지. 그런데 이제 밖에 쪽으로, 음, 그냥 외교라고 할게.
외적으로. 네네.
정치 용어를 쓰고 싶지 않아가지고 그냥 정치에 쓰면 그냥 바깥 일 쪽으로는 난이 좀 많다. 음, 그런데 어떻게 하냐 했더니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음, 바깥쪽으로는. 네네.
한 남자가 결혼을 했어.
네.
가정에 되게 충실해.
아, 네네.
잘해. 애도 잘 보고 빨래도 잘 도와주고, 응?
네네.
설거지도 잘해주고 문단속도 잘해주고.
음, 네네.
근데 밖에 나가서 회사에서는 조금 깨지긴 하는데 이 사람이 회사를 다니는 이유가 뭐야?
음, 가족 먹여 살리려고 하는 거죠.
그렇지. 그 가족에 대한 애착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밖에 일도 참고 잘 견뎌내고 하는 거거든.
네. 음, 네네.
때려치고 싶지. 상사가 내 모가지 흔들면 아우 진짜 또 나보다 어린 놈일 수도 있잖아. 가, 아유 그냥 하, 그지.
그쵸, 그쵸. 네네.
근데 왜? 빨래도 잘하고 <laughs> 그지? 밥도 잘 짓고 애도 잘 보는 사람은 소중한 걸 잘 지키려고 노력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네네. 그쵸.
그 소중한 걸 지키려고 밖에 나가서 내가 못하는 것도 해내는 거야. 그런 것처럼 지금 그냥 대통령, 그래, 이재명 씨는 살림을 잘한다고 봐.
음. 네네. 아, 살림을 잘.
어, 일단은 그냥, 그냥 국민적으로 얘기할게. 배고픈 국민들을 조금 밥이라도 조금 입에다 미음이라도 떠줘야 나중에 쌀떡에 쌀 떨어질 때는 지금 당장 굶어 죽게 생겼는데 미음이라도 먹여야 좀 힘이 날 거 아닙니까?
그쵸, 그쵸. 네네. 그쵸, 그쵸. 뭐라도 먹어야죠.
힘이 나야 뭐라도 하나 또 해가지고 벼라도 하나 심을 거 아니야.
그쵸.
그치?
네.
그지 안 그래?
그쵸.
네.
맞아요.
그래야지 시간이 좀 지났을 때 이제 쌀밥 먹는 거야.
네네.
그 수확해서.
맞아요.
근데 가뜩이나 지금 미음 먹을 힘도 없고 미움도 없는데 뭐 밖에 나가서 뭐 싸워봐야
네. 아, 싸움이 안 되죠, 그러면.
안은 썩어가는데 밖에서 싸움 잘한다고.
네네. 그쵸.
쉽게 해서 이렇게 얘기해줄게. 애도 안 보고 마누라 잡아 패고, 어? 새끼 내팽개 치고 돈 번 거 지가 다 술 처먹고, 어?
네. 최악이죠.
밖에 나가서 열심히 일하는 놈이 있어. 그 집안꼴 돌아가?
음. 안 돌아가죠.
지만 돌아가지.
그쵸.
지 술값만 먹고.
그쵸, 그쵸. 그렇게 되는 거죠.
한 나라는 하나의 집안이야.
음.
그지?
집안이 잘 돌아가야죠.
그럼 지금 내가 보기에는 이재명 씨는 굉장히 살림을 잘 점검하고 있고 정비하고 있고, 어?
음, 네네.
조금 웬만하게 좀 만들어 놓으려고 하고 있는 거야.
네네.
어? 그래야 또 국민들이 또 믿어주지.
그쵸.
국민들이 믿어주니까. 만약에 마누라가 믿어주면 어때? 자기야 난 자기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자기 오늘도 화이팅. 자기 회사에서 조금 힘들어도 우리 보고 힘내.
힘이 나죠, 그러면.
이재명도 그래서 힘이 날 거야. 국민들이 좀 지지율이 높아지고 있잖아.
음. 그쵸, 그쵸.
지지율이 높아지고 뭐뭐 하니까 나라의 수장이 악도 선이 될 수 있는 거야.
네네.
예를 들어서
그쵸. 맞아요.
선도 악이 될 수 있는 사, 세상이 있고, 악은 맨날 악으로 살지 않을 수 있어.
그쵸. 맞아요. 확확 바뀌죠.
선도 맨날 선이 아닐 수 있어.
음. 네네. 그쵸.
악도 선이 될 수 있는 거야.
음.
그래서 악한 마음을 갖고 있는 것도 선한 마음으로 바뀔 수 있는 거야. 어떤 영웅심에서, 어떤 의리에서.
그쵸.
인간은 아무리 악을 해도 이 깊이에는 요만큼의 양심이라는 게 항상 싹이 있거든.
네. 있죠. 존재하죠.
어, 박혀 있단 말이야.
네네.
예. 그거를 꺼내줘서 키워주고 물을 주는, 물을 주면 자라나면은 그 선이 커지는 거야.
네. 음.
악이 줄어들고.
괜찮죠, 그럼.
그죠? 지금 내가 보기에는 이재명 씨가 악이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네네.
음, 잘하고 있다는 소리야.
음.
그래서 일단 안에 살림을 잘 돌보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은 조금 조금씩 숨을 쉬게 될 거고.
네. 네.
그쵸?
그쵸.
뭐 사람이 하루아침에 부자 돼요?
안 되죠, 그거는.
하루아침에 당신들을 부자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야, 그 믿을 놈이 못 돼.
그쵸, 그쵸.
일단 급한 대로 미음이라든가 먹여줄게요.
네네.
죽이라도 드세요.
음.
그러니까 죽 먹으니까 힘이 좀 나잖아.
맞아.
힘이 좀 나니까 고맙다 하지.
네네. 그쵸.
그래서 열심히 살려고도 하지.
그쵸.
예, 살림이 조금 조금씩 일어나고 청소도 하고 다 할 거 아니야.
네네.
힘이 생기니까 집안 청소도 하고.
그쵸.
그지? 국민들이.
네.
그러면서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지지해주니까 이 지지율이 그 사람한테 어떻게 와? 그 싹이 그냥 더.
크게 크게 자라는 거죠.
그렇지. 그러면서 밖에 나가서 조금 힘들 수 있다 그랬잖아.
네네.
그걸 해내는 거야.
음, 괜찮네요.
저는 봐라. 저 마, 왜 저 마누라한테도 잘하고 새끼한테도 잘하고 저놈이 딱 보면은 어이, 우리 회사 일도 잘하겠다 하잖아.
네네.
근데 저 마누라 두들겨 패고 맨날 집에서 술 먹고 돈 나가던 회사 우리 회사를 잘할까? 안 뽑아줘 알면은.
그쵸, 그쵸.
그래서 옛날에 다 가장 이력을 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됨됨이는 다 거기서 나오는 거거든.
음, 네네.
진짜는 거기잖아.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음, 내가 보기엔 됨됨이가 참 괜찮은 수장이 왔기 때문에 또 대한민국 국운으로 봐도 괜찮다.
음, 네네.
수장의 운을 많이 따라가 이제.
어, 수장의 운기를.
음, 왜냐면 대한민국 바닥을 쳤고 여기서 더 바닥 치면은 당연하죠.
네네. 따라 망하는 거죠. 그쵸, 그쵸.
그나마 지금 더 칠 바닥도 없어.
그쵸.
올라가야 돼.
네네. 올라가야죠, 이제.
어, 지금 바닥을 친 상황에서 뭐 밖에서 외교 잘한다고 해서 뭐 할 겁니까?
그쵸. 일단 내서가 또 해야죠.
더 무너지지 않게 여기를 빨리 점검해줘야, 어?
맞죠.
살릴 사람은 살리고, 그지?
네네.
손 까딱까딱 넘어가겠는데 나 밖에 나가서 지금 내가 좋은 거 사올 테니까 기다려.
그쵸.
이거 아니야. 당장 처치해줘야 되는 거야.
맞아요.
사람보다 숨쉬게 해주고 나서 입에다가 포도를 갖다 넣어주든 전복을 갖다 넣어주든 나중에 대박 나가지고 짝으로 갖다가 그냥 쟁겨놔주든 지금 그 정치를 하고 있다고.
음, 그쵸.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안부터 살피고 그 다음에 밖에 다 살피는.
네네.
전에는 음, 말을 안 할게요.
<laughs>
이거 안도 아니고 밖도 아니고 씨.
음, 네네.
그죠? 그래서 올해는 내가 보기엔 올해만 좀 살림을 잘 하고 지나가서 국민들이 조금 편해질 거고, 내년에는 이제 외교적인 문제에서도 좀 잘 풀려갈 거야.
그쵸. 네. 네. 음, 네.
그러다 보면은 뭐 어차피 대한민국은 무역에 의존하는 나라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죠? 그냥 수출이잖아.
네. 수출이죠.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은 그 경기는 괜찮아질 거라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대한민국 운기를 좀 봤는데요.
음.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내용들이 좀 들어있는 것 같아서 보시는 분들도 기분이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아무래도 나라 운도 중요하지만 본인 운도 또 중요하잖아요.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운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찾아오시거나 전화점사로 풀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